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시월 좋은 날 주셨습니다. 하나님, 시월 한 달 동안에도 주님의 깊은 은혜 가운데 잠겨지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며 복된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육의 깨어짐과 영의 풀어짐을 이해하다. 우리가 사무엘 하를 보고 있는데요. 아, 매달 첫째 주만, 첫째 주만 아, 좀 주제를 가지고 아, 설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래서 저는 육의 깨어짐과 영의 풀어짐을 이해하다. 따라합시다. 육의 깨어짐과 영의 풀어짐을 이해하자. 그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취미 중에 하나가 골프 하는, 골프 하는 건데, 그래서 골프를 못 칩니다. 그런데 유튜브로 강의를 듣잖아요. 듣는데 두 가지, 프로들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만 하십시오 라고 그냥 스킬을 가르쳐줘요. 이렇게 하면 저거 됩니다 라고 스킬을 집중적으로 가르치는 사람이 있고요. 아, 또 근데 프로일수록 또 잘 칠수록 엘피지에이나 잘 칠수록요 하는 얘기가 아, 이렇게 치십시오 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몸의 원리에 대해서 왜 그렇게 돌아가야 되는지 몸의 원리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하수일수록요, 아, 직접 이렇게 하는 것, 이 스킬을 빨리 가르쳐주는 것을 더 좋아하고, 아, 당장 적용할 수 있는 걸 좋아하고, 고수가 될수록 왜 그럴까 그 이유를 가르쳐주는 것을 더 좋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제가 요새 이번 주에 좀 다리가 좀 아파가지고 아, 두 군데 갔는데, 하나는 닥터 오피스를 갔더니 아픈 데를 곧방 치료해 주시는 치료약을 받았고요. 또 어제 우리 아, 배원장님네 갔더니 아, 배원장이 한 하신 얘기가, 목사님, 이 아픈데 왜 아픈지 그 아픈 독소를 제거하는 것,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는 것, 이 두 가지를 들었어요.
그러면서 생각해 봤습니다. 바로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신앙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원인이 있을 때 아, 그냥 뭐 닥치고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문제에 집중하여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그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그 문제가 생겼는지, 그 문제가 왜 발생했는지에 대한 원인을 생각해 보는 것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당장의 문제보다 그 문제가 어떻게 왔는지, 어떤 원리로 왔는지 그 원리를 깨닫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는 우리들의 영적인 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우리 가운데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겉사람과 속사람으로 인간을 구별합니다. 그죠? 오늘 같이 읽었던 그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도 말씀하고 있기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분명히 겉사람과 속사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도 <clears throat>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그래서 속사람, 이너 맨이라고 하는 말을 해주고 있고요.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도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한다. 성령의 능력으로 너희의 속사람을 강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사람을 강하게 한다. 그리고 속사람을 새롭게 한다. 여기서 보면 <clears throat> 아, 속사람과 인간은 겉사, 영적으로 보면, 성경적으로 보면 인간은 겉사람과 속사람으로 구분되어 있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사람은 겉사람을 입고 있죠. 마치 몸이 옷을 입는 것처럼 속사람은 겉사람을 덮, 겉사람으로 덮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겉사람에 있지 않고 속사람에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속사람을 성령으로 강건하게 하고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고 속사람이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은 육이다, 영은 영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육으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고 영으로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겉사람이 아닌 육 속에 있는 속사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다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 그래서 그러므로 이 속사람이 중요한데 속사람을 덮고 있는 겉사람, 이 겉사람이 그러니까 이것이 깨어져야지만, 부서져야지만 속사람이 나타날 수 있고 드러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럼 문제는 무엇이냐? 겉사람이 깨지고 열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했어요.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 죽으면 많은 예배, 열매를 맺느니라. 거기서 보면 영어 성경에 kernel이라는 단어 있어요. Kernel. Kernel of wheat is planted in the soil and died. 자, each remain alone, but each death will produce many new kernel. 이 kernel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니까 이 kernel을 fruit, 열매인데, 열매인데 contained within its hard shell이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 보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자, 죽지 않으면, 죽지 않으면 그대로인데, 여기서 말하는 이 kernel, 이 밀의 kernel이라고 하는 열매는, 열매는 단단한 shell로 덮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군요. 자, 이 안에 열매가 단단한 shell로 덮여져 있다. 그래서 무슨 말이에요? 이 shell이, 단단한 shell이, 껍데기가 벗겨지고 깨져야지만 안에 있는 열매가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깨지지 않으면 어떻게? 그냥 remain alone, 혼자 그대로 있는데 깨져야지만 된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껍, 껍질이 깨져야 식물이 자라게 된다는 것이죠. 아, 이 그림이 아, 보면 보세요. 이 콩 있잖아요. 이렇게 열매가 있는데 이 열매가, 자 보세요. 깨어 껍데기가 껍데기가 지금 이건 약할지만 단단하거든요. 강해, 파워풀해, strong해. 근데 이것이 깨어져야지만 깨어져야지만 속에 있는 생명이 나온다는 거예요. 생명의 방향은 안에서 바뀐데 이것이 깨어져야지만 밖으로 찢어 나오는 것처럼, 자, 이, 이거에 비교, 한 알의 밀이 깨어져야지만, broken 되어야지만 안에 있는 생명이 흘러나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깨어, 깨어진다고 하는 그 의미가 뭐냐? 여기서 죽는다, 깨어진다고 하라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리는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그 영원히 보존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자, 누구나 다 생명이라고 하시는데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더 중요한 것이 뭐냐? 이 생명이 흘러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이 있잖아요. 이 생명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생명이 갖고 있는데 그대로 remain alone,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이 생명이 흘러나서 밖으로 흘러나는 것을 우리가 세상 사람 복이라, 복이라 얘기하는 것이고 열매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이 있고 없고 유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remain 그대로 있느냐가 아니라 이것이 어떻게 흘러나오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핵심이라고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는 이 속에 있는 이것이 흘러나와, 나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껍데기가, 겉사람이 깨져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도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그랬습니다. 자, 아까는 한 알의 밀이 죽어야, 깨져야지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랬는데 여기서는요, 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 그 다, 그 나드가 속에 있는 것을 벗잖아요. 뚜껑이 열려져야지만 속에 있는 것이 나와서 온 집안에 향기가 가득했던 것처럼 뭐예요? 뚜껑이 열려져야, 열려져야지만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깨지든지 열려, 밖에 있는 것이 깨지든지 열려져야지만 속에 있는 것이 드러난다, 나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지요. 깨지든지 열리든지 해야 속에 있는 것이 열매를 맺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질문이 생기죠. 목사님, 어떻게 깨집니까? 어떻게 이것이 열립니까? 이것이 분명히 핵심 뭐냐면 이 속사람이 흘러나와야 돼. 생수가 터진 것은 속사람이 흘러나야지만, 터져야지만 이것이 역사라는 것인데 이것을 닫고 있는 것이 겉사람이에요. 핵심은 이 겉사람이 열려져야지만, 겉사람이 깨어져야지만 이것이 나올 수 있는데 어떻게 이 겉사람이 깨지고 열릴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요, 십자가입니다. 아, 우리가 십자가는 너무나도 많이 들었잖아요. 십자가 뭐 수도 없이 들었잖아요. 근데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라고. 십자가가 많은 의미가 있겠지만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어, 정말 뭐냐, 그 의미는 겉사람이 깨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따라서 십자가는 겉사람이 깨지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십자가, 십자가에서 돌, 돌려 돌아가셨을 때에 그것은 우리가 그 십자가와 함께 죽었다라고 했을 때 겉사람이 깨졌다라고 하는 것이고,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방법과 지혜와 우리의 모든 것들을 깨트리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그 깨진 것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우리의 방법과 지혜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깨어져, 깨어져야지만 졌어. 그 다음부터 한 것이 뭡니까? 그 다음부터 나온 것이고 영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새로워지는 것이고, 그때부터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뭐가 사는 거예요? 겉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속에 있는 사람, 속사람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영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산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십오 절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할렐루야. 십자가로 그들을 이겼다라는데 그 십자가 한 게 뭡니까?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시고 무력화시켰다. 잘 생각해보세요. 지우셨다, 제하여 버렸다, 무력화시켰다. 다 뭡니까? 이것이 다른 말로 말하면 그 이미지는 뭡니까? 바로 깨트리는 것이고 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했다고요? 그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깨트리고 부수시고 제하여 버리시고 무력화시키시고 열어서 어떻게 이겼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그렇게 겉사람이 깨졌더니 속사람이 흘러나옴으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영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승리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하나 질문이 생기죠. 아, 그러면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겉사람이 깨져서 성 역사가 하나님의 영이, 이 영이 바로 흘러나야 하는데, 드러나야 하는데 왜 내 인생 가운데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그 열매가 풀어지지 않습니까? 풀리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전히 답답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다 여시고 깨뜨렸는데 두 가지가 그 흘러남을 막는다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두 가지가 뭔데요? 두 가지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는 뭐냐면 바로 어둠에 살기 때문에, living in the darkness, 어둠에 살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바로 self-love, 바로 자기 사랑 때문입니다. 설명에 부연해 보면 왜 안 되냐? 바로 첫 번째는 어둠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일하시고 우리들의 겉사람을 깨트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빛 가운데, 성경은 빛 가운데 살라고 말씀하시는데 빛 가운데 살지 못하고 어둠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오늘도 일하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겉사람을 깨트리시며 우리 가운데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흘러나도록 풀어지도록 하고 계시는데 그것을, 그 손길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깨달아지고 알지 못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믿어지지 못하고 마음 가운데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는 것이죠. 어둠 속에 있으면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여, 느껴지지도 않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니까 막 그 깨어짐이 안 되고 막혀 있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죠. 또 한 가지가 문제가 무엇이냐면 바로 자기 사랑입니다.
그, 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분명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다시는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누굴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사는 사람들, 자기 자신을 위해 산다는 게 뭡니까? 자기를 끔찍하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기를 끔찍하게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분명 십자가에서 죽었는데 끔 사랑해. 그것이 뭡니까? 단단한 겉사람이 깨지 못하도록 막아놓은 것입니다. 막아놓기 때문에 흘러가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내가 예수께서 죽으심은 다시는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살지 않고 이걸 깨트리고 깨트리고 어떻게 예수를 위해서 살도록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백날 예수 믿어도 이게 풀어지지 않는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그 중에 하나 뭡니까? 가장 강력한 장애물이 무엇이냐? 자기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놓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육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영과 육은 아, 물론 분리, 구, 분리되지 않습니다. 같이 있죠. 그러나 구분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뭐 할 때 지적인 사람은요, 깨달아지지만 깨달아진다고 해서 변화가 되는 게 아닙니다. 뭐 찬양을 하거나 뭐 할 때 막 감동이, 감동이 일어나서 감정, emotionally 감동이 일어나서 눈물 흘리고 막 그런다고 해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아닌, 영이 변화된 게 아닐 수 있습니다. 그때는 분명히 눈물 흘리고 막 뭔가 된 것 같은데 며칠 지나면 마음이 차가워지고 안 그래요. 자, 그러므로 육적인 것과 지적인 것과 그다음에 감정적인 것과 영적인 것은 다 구분은 되어지지만 분리는 되어지지 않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것을, 영적인 것을 터치해야지만 진짜 변화가 일어난다. 그 영적인 것은 어디 있느냐? 속사람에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그 작은 예배에서도 부흥회 할 때 그때 그 김 목사님도 말씀하신 것이 영적인, 영적인 것에 대해서 얘기하라. 그 얘기 저한테 와닿았는데 똑같은 얘기는 사실은 똑같은 얘기입니다. 영적인 것, 영적인 것이 아닌 것은요, 다 혼적인 것이고 육적인 것은 분명히 그것 가지고도 깨달아지면 뭔가 은혜가 되어진 것 같고 감정적으로 터치하면 뭔가 좋아, 기분도 좋고 뭔가 은혜가 된 것 같은데 전혀 영적인 것이 아니라 어떤 시간이 지나면 이거 변화가 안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것, 영적인 것, 속사람이 터치가 되어져야지만 변화가 일어나고, 속사람의 터치는 어떻게 되냐면 육적인 것이 벗겨져야지만, 벗 열려져야지만, 깨어져야지만 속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막고 있는 게 무엇이냐? 영적인 어두움, 어두움. 깨닫지, 영적인 것을 깨닫지 못하면 이걸 다, 이게 열려지지 않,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자기를 끔찍하게 사랑하는 자기가 중심인 사람은 절대로 이게 열어놓지 않, 않, 않았기 때문에 이 속에 있는 속사람이 터치가 안 되어지고 나갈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야곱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창세기에 보면 야곱은 어머니의 태중에 있을 때부터 형, 쌍둥이 형과 다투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태어나기 전부터 치열한 다툼에서 살았던 사람이 야곱입니다. 그의 인생에 나중에 바로 앞에서 고백했을 때처럼 참 자기의 인생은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돌아보면 태어나기 전부터 어머 뱃속에서 싸웠죠. 태어난 다음에 또 장자권을 위해서 형을 속여가지고 그 속인 것 때문에 도망, 집에 도망, 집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도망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았고, 그 다음에 돌아 도망간 다음에 라반 외삼촌 집에 살았는데 거기서도 이십 년 동안 외삼촌 라반에게 속아서 고생을 또 아주 그냥 박살나게 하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올 때, 돌아오는 길에 어머니, 어머니 라헬의, 라헬의 죽음을 듣지요. 임종도 보지 못하고 오는 길사, 길, 길상에서, 도상에서 어머니의 돌아가심을 듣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또 온 다음에도 마찬가지죠. 온 다음에 자식을 낳고 자식이 크면서 가장 사랑했던 요셉을, 요셉이 하루 순간에 요셉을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갑자기 실종이 돼버린 거 아닙니까? 이게 죽었는지 살았는지 자식 형제들은 다 죽었다고 얘기하는데 실종돼서 시신을 찾을 수가 없는 가장 아픈 그런 기억 속에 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던 사랑했던 아들도 잊어버리죠. 그의 인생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서게 됐을 때에 그때 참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라고 고백하지만, 그런데 마지막에 보면요, 창세기 사십칠 장부터 쭉 보면 마지막 그의 마지막 임종 직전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모든 자녀들을 한 사람 다 축복합니다. 자식을 축복할 뿐만 아니라 손주들까지 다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 영적인 기업을 나눠줍니다. 그리고 편하게 하나님의 품에 안깁니다. 정말로 마지막 말년은요, 야, 야곱은 그처럼 아름다운 모습이 없습니다. 모든 축복을 다 누린 사람처럼 보입니다. 사랑 잊어버렸던 정말 생소조차 알 수 없었던 요셉을 만나고 또 만난 다음에 너무 기뻤는데 요셉 잘 돼 있었지요.
뭐 마지막은 너무너무 행복하게 아, 야곱은 아, 그렇게 인생을 마무리 짓습니다. 여러분, 이 속에서 보면 뭘 느낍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에 야곱은 끊임없이 너무 힘든 삶을 살았지만 그 힘든 삶 가운데 그는 자기의 방법이 그 깨어지고 자기의 그 머리가, 머리, 잔머리가 깨어지고 부서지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 속에서 그는요, 하나님 다루심 속에서 비록 아팠지만, 깨어짐은 아팠지만 그 깨어짐은 그 육이 깨어지는 것이었고 육이 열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그의 속에 영이 풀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인생 가운데 정말 이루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운 복을 받고 그 복을 고백하면서 그는 임종하지 않습니까? 성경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과 같이 인생의 힘든 시간들은 결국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겉사람을 깨뜨리는 작업임을 믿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다루심만이 아, 믿어지고, 그래서 불평 대신에 환도뼈가 부러졌을 때에도 야곱이 뭐라 그랬습니까? 아, 하나님 잘했어요. 환도뼈가 부러진 것이 뭘 잘한 겁니까? 고통이 돼 뭘 잘한 겁니까? 그런데 야곱은요, 하나님 잘하셨어요. 잘했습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다루어지었더니 그는요, 야, 그 자기를 쳐 죽이려고 했던 형 에서, 에서가 갑자기 돌이켜서 그가 보디가드가 되지 않습니까? 정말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는데 평생을 그렇게 형과 원수된 지간이 한순간에 그냥 눈 녹듯이, 봄에 눈 녹듯이 쫙 녹아버리는 역사가 언제 일어납니까? 하나님 앞에서 깨어질 때, 환도뼈는 부러졌지만 육이 깨어지고 열려지니까 영이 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과 역사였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clears throat> 성경은 빛 가운데 거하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있으라는 얘기입니다. 빛 가운데 거한다는 것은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이것이 인간적인 눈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했다고 하는 것이 수용되어지고 믿어질 때에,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바로 육이 벗어지고 영이 회복되는 거예요. 육은, 육은 깨어지면 자동적으로 속에 있는 이 속사람은, 겉 속사람은 흘러가는 것입니다. 육이 깨어지면 속사람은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자동입니다. 근데 이게 풀어지지 않고 막아지면 갇혀있는 거거든요. 이 속, 속사람이 갇혀있는데 이게 풀어지거나 열려지지 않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나들을 열어, 뚜껑을 열고 풀어야지만 그게 흘러나죠. 담, 잠겨있을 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은 마찬가지 아닙니까? 겉사람과 속사람인데 세상 사람들은 어디를 치장합니까? 속사람을 치장합니까? 겉사람을 치장합니까? 겉사람을 치장하죠. 고치는 거, 수술하는 거 다 어딥니까? 겉사람 아닙니까? 겉사람. 겉사람을 강하게 하고 겉사람을 아름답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겉사람에 집중하니까 육은 육이라 그랬습니까? 겉사람을 강하게 하니까 어떻게? 속사람은 내, 그냥 remain, remain alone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어딜 찾아봐도요, 겉사람을 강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겉사람이 아니라 너는 세상을 본받지 마라. 세상을 닮아가지 마라. 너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그 변화, 하나님의 뜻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속사람을 강건한 성령으로 강건하게 하는 것이요, 속사람만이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고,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기 때문에 너희는 어디에 관심 둬라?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 다른 말로 말하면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에 관심을 두라. 속사람이 어떻게 관심을 두는데요? 겉사람을 깨트려야 한다. 어떻게 깨트리는데요? 십자가 이미 깨트렸다. 너는 십자가 깨트린 것을 믿어라. 그리고 수용해라. 그리고 날마다 고백해라. 나는 십자가에서 이미 겉사람은 깨졌습니다. 또 환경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고통은 고통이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어떻게 내 생각과 내 자아가 깨지는 것입니다. 크랙 가는, 크랙 갔더니 이건 나쁜 것 같은데 오히려 깨졌더니 내 속사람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풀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이 흘러나오면 거기에 생명이 펼쳐지고 생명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아주 단순하면서도 아주 진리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습니다. 아, 겉사람이 깨어질수록, 겉사람이 부서질수록 하나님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서 풀어지고 흘러나게 되는 것을 믿게 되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살리는 영입니다. 속, 인생의 생명은 어디에 있습니까? 속사람에 있습니다. 바로 inner man, inner man. Outer man이 아니라 inner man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inner man이, 자, 아, 이, when, when other man is broken, your inner man released, you know, be released. 흘러, 풀어진다, 풀어진다는 것이. 이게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영적인 너무나도 귀한 메시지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깨어짐이 축복입니다. 겉사람이 깨어져야지만 우리의 속사람이 풀어지고 하나님 역사가 흘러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빛 가운데 거함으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 벗어나 그리스도를 추구하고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겉사람을 부인하고 겉사람을 깨뜨리고 겉사람을 열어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성령의 능력이 삶 가운데 풀어지고 열어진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 잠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한 일, 이 분 동안 주님, 우리의 겉사람이 환경을 통하여 끊임없이 부서지게 하시고 깨어지게 하심으로 속사람이 강건하게 하고 속사람이, 속사람이 풀어지는 역사를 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살아가는 가운데 겉사람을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겉사람을 무너뜨리고 속사람이 강하게 하는, 속사람 흘려보는 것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한번 같이 요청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내 하나님 아버지, 겉사람을 깨뜨리고 겉사람을 열어줌으로 내 안에 하나님 갇혀있는 속사람이 풀어지게 하시고 흘러날 수 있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새롭게 되는 것은, 날마다 변화되는 것은 생명의 주체는 속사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서 풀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